마음의 업식 살피기. 불교에서는 인간의 마음을 단순한 감정의 중심이 아닌 업을 짓는 근본 바탕인 업식으로 본다. 업식이란 의식 속에 축적된 업의 흔적이며 이는 삶의 방향과 인연을 결정짓는 토대가 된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속에 쌓여가는 업식은 우리가 순간순간 어떤 마음을 내고 어떤 태도를 갖는지에 따라 그 깊이가 달라진다. 자비로운 마음을 내면 자비의 업식이 쌓이고 탐욕과 분노의 마음을 내면 그에 따른 어두운 업식이 심어지게 된다. 이는 단지 한 번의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습이 되고 성향이 되어 다음 생까지 영향을 미친다. 그러므로 불교는 늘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어떤 업식을 짓고 있는지를 알아차릴 것을 강조한다. 마음의 업식을 맑히는 길은 바로 관찰과 반성, 그리고 수행이다. 번뇌가 일어날 때 그 흐름을 따라가지 않고 알아차리고 놓아주는 것이 수행의 핵심이다. 그렇게 할 때 무거운 업식은 점차 가벼워지고 맑고 청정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 결국 삶은 마음이 짓고 그 마음의 자취는 업식으로 남는다. 지금 어떤 마음을 내고 있는지, 그 마음이 어떤 씨앗을 심고 있는지를 자각하는 것. 그것이 곧 해탈로 가는 첫걸음이다.